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마토. 자, 하루 만에 분위기가 또 뒤바뀌고 있습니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정말 정신없는 암호화폐 시장. 간밤에 이란이 미국에 보복한다고 카타르에 있는 미국 공군기지에 미사일 열 발을 쐈을 때만 해도 아 정말 끝났다, 전면전이다라는 공포와 함께 비트코인 다시 한번 십만 달러 아래로 내려갔었는데요. 딱 뚜껑을 까보니까 미군에는 피해가 전혀 없었다. 그리고 공군기지가 카타르에 있기 때문에 카타르 측에서 이란에 미사일을 모두 요격했다라고 하는데요. 듣자 하니 이것뿐만 아니라 이란 측에서는 미국에 통보를 해줬다라고 하죠. 야, 우리가 미사일 쏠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라고 통보를 먼저 해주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즉 이란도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 미사일을 쏘긴 했지만은 일부러 큰 피해는 주지 않도록 조치를 했다라는 것이죠. 카타르 같은 경우도 손쉽게 요격할 수 있을 정도의 미사일을 쐈다라는 것인데, 가오라는 가오는 다 잡고 있지만은 사실은 이란도 전쟁은 무섭다. 이란 관계자 측에선 이야기하기를 공격에는 계속 보복할 것, 협상 원하면은 공격을 중단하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 뭐라고 응답을 했느냐? 우리는 더 이상, 미국은 더 이상 중동에 군사 개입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인터뷰에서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물론 이것이 진짜인지 다시 한번 구라를 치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진짜라고 저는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라면은 미국은 더 이상 이란에 대한 공격을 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스라엘은 어떨 것인지. 이스라엘이야말로 고삐 풀린 망아지 혹은 미친 개처럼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좀 잘 다독여가지고 협상을 하는 쪽으로 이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은 문제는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를 하느냐 마느냐 하는 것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미국이 중국에 요청을 했죠. 어이 중국, 니네도 석유 필요하잖아. 니들도 경기 안 좋잖아. 웬만하면은 봉쇄하지 말라고 설득 좀 해봐 라고 요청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이 전쟁에 대한 긴장감이 누그러지면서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에 대한 일례로 기름값, 국제유가가 다시 한번 하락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연준 쪽에서도 시장을 살리기 위한 움직임인지 긍정적인 발언들을 해대고 있는데요. 바로 칠월 금리 인하에 대한 약을 계속해서 착착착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시카고 연준 총재는 관세 논란이 사라지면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런가 하면은 미셸 보우먼 이사 같은 경우도 칠월 인플레이션 압력이 줄어든다라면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양념을 착착착착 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달 금리 인하 한번 기대를 드디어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라 연준 같은 경우는 은행 감독 과정에서 그동안에는 암호화폐에 대한 차별을 뒀었는데 암호화폐에 대한 평판 리스크 감독을 종료하게 됨으로써 기존 암호화폐 기업들이 은행들로부터 받았었던 서비스에 대한 제약이라든지 차별 등등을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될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당연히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들에 대한 차별도 줄어들게 될 것이면서 은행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사업에 들어서기 위한 그런 또 다른 신호탄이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면서 업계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당 소식을 반기고 있었습니다. 이야, 이거 어떻게 하루 만에 상황이 이렇게 뒤바뀔 수가 있나요? 어질어질합니다. 어질어질해. 계속해서 다음 소식들 넘어가기 전에 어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저에게 후원을 해주신 제이제이님, 더블제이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추매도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큰 수익 보고 계시기를 바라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중동 사태 여러가지 미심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 코인 털리지 말고 꽉 잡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지금 딱 그대로 가고 있는데 부디 중동 사태가 지금부터라도 마무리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기를 꼭 바라봅니다. 자, 미국 증시 같은 경우 오늘 보시면은 왔다리 갔다리 했었죠. 미사일도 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하락으로 시작을 했다가 상승으로 넘어왔다가 다시 하락으로 갔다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달러 같은 경우는 약간의 약세, 비비비비비비 비트코인은 십만 삼천 달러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와, 어제까지만 해도 구만 이천 간다, 구만 사천 간다. 많은 분석가들이 공포의 분석을 내놨었는데 보란듯이 제끼면서 십만 삼천삼백 달러까지. 모르기는 몰라도 이란이 미국 공군기지 공격한다고 미사일 쐈을 때 숏 들어간 사람들 굉장히 많았었을 것 같은데요. 전부 다 대가리 녹아버렸습니다. 이래서 선물이 무섭다. 물론 현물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한 흔들기였었기 때문에 털린 사람들 꽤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어제 던진 사람들 지금 비트코인 반등하는 거 보면서 망연자실해 하고 있겠죠. 사실 그렇게 큰 가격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찌됐든지 간에 털리면은 기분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이클 세일러 예고한 대로 매입 발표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스트래터지 비트코인 이백사십오 개. 야, 전에 비해서는 좀 숫자가 줄었는데 그래도 이백사십오 개 매입을 했다. 평단은 십만 오천팔백오십육 달러인데 뭐 중동 사태 때문에 지켜보려고 매입을 조금만 한 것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스트래터지 외에 비트를 매입했다라고 발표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본의 메타플래닛 천백십일 개 비트를 추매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들의 주가 보십시오. 개떡상. 메타플래닛 개떡상하고 있습니다. 이 년 만에 주가가 만 삼천오백 퍼센트나 올랐다라고 하는데 다른 비트코인 매입 기업들의 주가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가 하면은 브라질의 멜리우즈 이천팔백만 달러어치 비트코인, 비트코인 오백구십육 개를 추매했다라고 밝혔었고, 로케잇 테크 같은 경우도 네 개의 비트를 추매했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곳이 더 있는데 프랑스의 블록체인 그룹, 더 블록체인 그룹 칠십오 개의 비트를 매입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블랙락이라든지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 흐름이 이어지느냐 아니면 유출이 발생하느냐가 될 수가 있겠는데, 이티에프도 자금이 만약에 꾸준하게 유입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 던진 거를 기업들과 이티에프들, 투자자들이 다 받아먹는 그런 시나리오가 그림이 그려지게 되겠죠.
어제 전쟁 공포 때문에 단타자들 비트코인 만 칠천팔백 개를 집어 던졌습니다. 이 중에 만 사천칠백 개는 손절, 삼천백 개는 그나마 수익 상태였었다라고 하는데요. 십만 달러 깨면서 막 흔들어 버리니까 사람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비트를 던졌습니다. 글로벌 유동성도 그렇지만은 지금 전쟁, 미사일 한 발 한 발이 얼마나 비싼데 미사일 만들려면은 계속해서 돈을 찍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은 나중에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겠죠. 물론 자신이 원하는 가격대에 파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자신이 원하지 않는데 등 떠밀려 가지고 손절을 친다. 나중에 후회하게 될 공산이 크죠. 근데 그분들을 또 탓할 수만 있느냐? 그것도 아닌 것이 좀 상황이 많이 무서웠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재현이 된다, double top, 하락장 시작, 시즌 종료, 사람들이 계속해서 외치니까 그거에 휩쓸려간 그런 경향도 있을 것 같은데 여튼간에 어렵습니다. 차라리 비트코인 사놓고 절로 들어가면 그것이 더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단타자들이 손절을 치고 있을 때 비트코인 거래소들로부터 빠져나가는 양은 계속해서 늘어가지고 거래소가 보유한 비트코인 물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씨엠이 갭 같은 경우는 십만 삼천육백 달러 선에 있었는데 지금 다 메꿨죠. 지금 이걸 다 메꾼 상황. 지금부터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반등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전고 도전하러 가게 될 공산이 크다라는 분석이 나와 있는 가운데 지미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십만 달러 위를 지켰다. 그러면서 지금 사십칠 일 동안 십만 달러를 유지하고 있는 기염을 토하고 있는데 해당 자리 굳건하게 지키면서 조만간에 십만 오천 달러 도전하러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상황을 보고 있었고, 꾀꾀 오리 선생 같은 경우는 자, 안타깝게도 여기는 주요 지지구간 아래로 비트가 내려왔다. 이천이십일 년도 때 그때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나는 바로 강력하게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를 것 같다. 일단 시간을 좀 더 주겠다. 십만 사천사백팔십오 달러 위로 하루빨리 올라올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거와 형태는 비슷하지만은 다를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꾀꾀 오리 선생. 과연 비트코인은 십만 오천 달러 수준까지 올라와서 안착을 해줄 수 있을 것인가? 비트코인 하베베 분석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고 있었는데요. 지금 반만 맞고 반은 틀려가고 있는 중이죠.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봤을 때 비트코인이 고점들을 이은 해당 추세장을 뚫고 십일만 팔천 달러 위에서 안착할 수 있다면 엄청난 상승이 기대가 되지만 그때까지는 일단 하락 관점을 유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본인도 지금 살짝 움찔한 것 같죠? 떨어져야 되는데 반등을 하고 있어. 과연 이번에는 정말 뭔가 다를 수 있을 것인가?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및 알트코인 소식입니다. 어제 이더리움 고래들이 이더가 떨어졌을 때 오히려 추매를 단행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한 고래는 이천이백사십칠 달러에 이십오 배 레버리지로 일억 백만 달러 포지션을 때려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다라고 하네요. 그런가 하면 이더리움 최근 차트를 봤을 때 와이코프 축적 이론처럼 보여지고 있다. 얘가 스프링처럼 내려와가지고 저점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지금부터 개떡상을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희망회로 돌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헤지펀드 출신 삼 인 유명한 사람들이라는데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중요한 점은 이들이 BNB 투자를 위해서 일억 달러 모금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BNB, 바이낸스 코인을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만들려는 것인가? 다음으로는 예고를 한 대로 아이노비아가 육백구십일억 원 규모 오천만 달러어치 HYPE, 하이퍼리퀴드 토큰을 매입을 했습니다. 해당 물량을 통해 가지고 validator 노드 운영과 안약 디바이스 개발을 병행, 웹쓰리와 헬스케어의 콜라보레이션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굳이 소식이라고 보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만은 리플 투자자분들, 엑스알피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엑스알피 공부를 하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그 이름 아서 헤이즈가 아니라 아서 브리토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제드 맥케일럽과 데이비드 슈워츠와 함께 엑스알피 만든 사람이죠. 근데 재미난 점은 사진 한 장도 공개된 것이 없고 베일에 쌓인 인물이다 라고 해가지고 엑스알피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좀 화제가 되었었던 미스테리한 사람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트위터 페이지에 본인 인증을 한 다음에 게시글을 하나 남겼다라고 합니다. 이 게시글 이거 하나 남겨가지고 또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었다. 엑스알피 커뮤니티는 이런 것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반응이 꽤 크게 발생을 했었다라고 하네요. 자, 이걸로 뭔가를 예고하는 것이었을까? 곰탱이도 그렇고 참 베일에 쌓인 것이 많은 엑스알피. 마지막으로는 트럼프 주니어가 한국에 온다라고 합니다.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이천이십오의 연설자로 나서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근데 한국에 최근에 반미 외치는 사람들 많던데 이거 괜찮으려나? 그러다 김정은 대갈통에 벙커버스터 떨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아야 되겠죠. 자, 어찌됐거나 큰 고비 한번 넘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물론 알트코인들은 아직도 처참합니다. 비트 따라가지고 alt도 좀 회복을 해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금리 인하 좀 가즈아 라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나온 정보들 도움되셨다면은 토마토 채널도 좀 살려주자. 광주뗏을 통해서 토마토 채널 지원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